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여호와를 기뻐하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라. 우리의 소망하는 것도 다 하나님 기뻐하면서 이루어진다. 어떻게 내가 공부를 잘하고 싶은데 여호와를 기뻐한다고 찬양한다고 공부가 잘 되나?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어요. 찬양하고 기뻐하고 항상 긍정적으로 기뻐하는 사람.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의 여기에 딱 출입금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가슴속에 다 예수 믿으면은 출입금지 팻말이 있는 거예요. 낙담, 부정, 슬픔, 시기, 질투, 이게 뭐? 출입금지. 알았죠? 여기도 교회 가면은 신천지 출입금지 돼 있죠? 또 어떤 데 가면 개 출입금지 돼 있죠? 네? 그래 안 그래요? 또 어떤 데 가면 뭐 출입금지가 있어?
외부 음식 출입.
응? 응?
외부 음식.
응?
외부 음식.
외부 음식 출입금지. <laughs> 출입금지가 이렇게 많아. 근데 여러분 마음속에 여기에 출입금지. 자, 출입금지 뭐 해야 될까? 어? 시기, 또 출입금지. 질투, 또 낙심, 또 어?
슬픔. 슬픔. 슬픔.
출입금지 슬픔, 또 어? 출입금지 욕심. 그렇게 써붙이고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의 거울에 비추면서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도다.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무엇이뇨? 무엇입니까? 크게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뇨? 여호와를 기뻐하고, 여호와를 기뻐하고 그 다음에 그와 더불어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영원토록 기뻐하며, 여호와를 갖다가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막 그냥 우리가 노예처럼 막 이렇게 그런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고 그와 더불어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그 즐거함이 여호와를 기뻐함으로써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소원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봐. 자, 소원 생각해. 내 소원은 뭔가? 공부 잘하는 거다. 내 소원은 뭔가? 아, 이렇게 엄마한테 용돈 많이 받는 거다. 내 소원은 뭔가? 아, 이번에 시험 성적 올라가는 거다.
뭔가 마음속에 소원이 있을 때 그 마음의 소원을 여러분들 지금 딱 생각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호와를 기뻐하라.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영광 돌리라 그런 뜻이에요. 그 앞으로 좀 올라가면 시편 37편 2절부터 3절부터 보면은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밥을 먹기도 하지만 성실을 먹을 거리로. 뭘로 먹을 거리로 삼는다? 다시 크게 성실. 뭘로 먹을 거리로 삼는다? 성실을. 내가 이 일을 행하면서 이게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는 것이냐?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이게 뭐야, 점심 식사 시간에 그게, 에? 머리카락이 있는 게 탁 왔어. 비닐봉지가 나왔어. 먹겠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먹을거리에 성실치 않은 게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옳지 않으면 안 돼. 불평이나 불만이나 그런 거 먹으면 안 돼. 내 마음의 출입금지가 딱 내 마음에 들어오지 못해. 내 마음에는 너는 안 돼. 다른 데로 가. 이렇게 돼. 그리고 3, 4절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주시라. 5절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여러분들의 미래를 여호와께 맡기라는 거예요. 여호와께 맡기고, 여호와께 맡기면은 내 그를 의지하라. 그지 의를 의지하면은 그가 이루시고, 여러분들이 길을 누구에게 맡겨? 여호와께 맡기고, 그러면 그가 이루시고, 6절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우리의 의로움을 드러내 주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도 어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어. 이 세상에 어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어. 그러나 그러한 어려움이 있을 때에 내 마음의 출입금지가 뭔가? 내 마음에, 응? 여러분들 마음의 출입금지가 뭔가? 여러분들 집에 도둑이 들어오면 안 되듯이 여러분들 마음에 도둑이 들어오면 안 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아야 돼. 성실한 거 알죠? 열심히 하는 거. 정직하게 열심히 하는 거 성실해야 돼요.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고 여호와를 항상 기뻐하고 여호와를 기뻐하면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신다고 얘기하십니다. 자, 다 같이 따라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자, 자기 암기할 사람 빨리 앞으로 나와. 빨리. 2달러가 나온다. 빨리 나와. 빨리. 오늘 요절 말씀. 이렇게 금방 가르쳐 줬는데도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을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그걸 못해. 다시 나와. 앞으로 뛰어나와. 큰 소리로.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지어다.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다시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게
작아서 이거는 지금 80점이야. 다시 크게.
여호와를 기뻐하라.
아니, 더 크게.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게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오다.
이거 합격이야, 불합격이야? 이 학생 중에 크게 한번 하자. 소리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이 학생들 빨리 나와. 지금 2달러가 울고 있어요. 언니 빨리 만나고 싶어요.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와. 다시 한번. 자, 여호와를 기뻐하라. 이게 외워야 돼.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나와. 성경 말씀 무조건 암기해야 돼. 자, 크게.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안 들어주시리로다.
이루어지시로다.
내게 이루어 주시. 다시.
내게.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호와를 기뻐. 다시 시작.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로다.
내게 이루어 다시. 다시. 불합격, 불합격.
여호와를
아, 그만큼 갔어 이제. 자, 빨리 시작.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빨리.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들어주시로다. 이루어주시로다. 어? 맞는데?
다시. 여호와를 기뻐하라. 잘 들어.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내게 이루어 주시로다. 다시. 여호와를 기뻐하라. 다시. 여호와를 기뻐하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로다.
시작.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로다.
딩동댕. 잘 안 되지만 이렇게 훈련하면 되는 거야. 어? 교육은 이렇게 훈련하는 거야. 훈련. 자, 마지막 얘가 외롭게 남았는데 마지막 자, 한 사람만 더 크게 정말 큰 소리로 나와서 큰 소리로. 이번에는 불합격이었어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라.
다시 크게 읽어. 5번 읽어. 여호와를 기뻐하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로다.
한 번, 두 번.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로다.
자, 이번에 따라합니다. 다시 시작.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로다.
한 번 더 시작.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로다.
시작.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로다.
그리함을 얻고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시편 37편 3절 시작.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라.
4절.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오늘은 채플 이 한 사람도 이 말씀을 못 외우면 못 나가요. 다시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시편 37편 4절 다 같이 외웁니다. 시작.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시편 37편 4절. 잘했어요. 다 내가 2불씩 다 주고 싶은데 여러분들 이렇게 훈련해야 돼요. 잘 안 되지만은 또 까먹어. 그러면 또 훈련해야 돼요. 훈련하고 이렇게 공부하는 것은 자꾸 훈련하는 거예요. 여러분 훈련해서 자꾸 옆길로 가려고 일로 와, 옆길로 가려고 이리 와, 이렇게 해가지고 훈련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꼭 이 말씀을 꼭 여러분들 평생 동안 마음에 새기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고 싶은 소망이 많았는데 그 소망을 이루는 방법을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라 하신 주님 말씀에 의지해서 앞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제 소원도 이루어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